안녕하세요. 케인입니다. 어, 숙제 첨삭 좀 해봐야겠죠. 어, 저번에 어디까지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하나씩 열어봐야겠어요. 여기서부터 열어볼까? 음, 이거는 그건데, 어, shadowing인데 shadowing은 제가 첨삭을 안 합니다. 이건 레일라 건데 이거는 안 하기로 했고 그 다음 게 이제 세 개가 밀린 게 있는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봅시다. 일단 Arial 영작하는 것부터 좀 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잘 하는데 좀 틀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확실히. 십오 분 했네요. 이거 are이라고 할 필요 없잖아. 굳이. is로 쓰면 되지. 왜? 단수 단수인데. 공공삼팔에 there is no 이거 바꿀게요. 그리고 evidence가 <laughs> 내가 이게 보다 보면은 헷갈려요. 이게 선입력된 정보가 있으면은 내가 원래 알고 있던 정보를 쳐내고 저게 맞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해야 돼요. 학생들이 틀리면은 저까지 이거에 물 들어가요. 점점 점점 틀리는 거에. 어, 그죠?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아, 됐지? 이것도 <clears throat> 학생들 숙제에다가 다 포함을 시켜줄 건데 음, 여기다가 바로 넣어야겠다. 아니야. 그래, 여기다 바로 넣자. There's no evidence for that. There's no evidence for that. 저는 이렇게 말하는 게 더 편해서. 어... 오케이. 이렇게 만들고 넘어가고 이거 첨삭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은 시제상 저거는 공사에 공삼 If he catches that ball, we will win인데 이게 몇 가지 잡, 잡아줄 게 있어요. 그래서 어, 삼 인칭 단수와 그리고 그리고 어, if절은 시제 하나 후퇴라서 if plus catches라고 해도 사실상 미래에 있을 일에 대한 가정이고 거기에 대한 결과는 미래 시제로 써야 한다. 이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세 가지 문장을 추가를 해서 말해주자면은 아, 이거를 나는 문장을 이렇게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결과부터 쓰는 걸 좋아하지만 그러니까 그렇게 쓸게요. 아니야, 모르겠다. If he had caught the ball, we would have won. 이런 문장이 있고 음, If he had caught the ball, we would have won. If he had caught the ball, we would have won. 그가 그 공을 잡았다면 우리는 이겼을 것이다. 라는 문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건 안 돼. 그러니까 왜냐면 이거는 가정법 과거가 성립이 안 되는 문장이라서 if he could이 아니라 if he caught the ball 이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걸로 줘야 돼요. 그냥 예문이 획일화 돼 있는 이유가 있어요. 안 되는 게 너무 많아, 실질적으로. wish도 아니고. 그래서 이거는 어, had money로 갑니다. If I had had money, had enough money, I would have helped him. If I had had enough money, I would have helped him. If I had had enough money, I would have helped him. 근데 절대로 그 누구도 저렇게 찐따처럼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if I'd가 됩니다. <clears throat> If I'd had money, if I'd enough, <sighs> 힘들다. If I'd had enough money, I would have helped him. If I'd had enough money, I would have helped him. 이런 문장이죠. 그 다음에 이걸 과거로 가져가면 이제 이렇게 되죠. If I had enough money, I would help him. If I had enough money, I would help him. 만약 내게 충분한 돈이 있다면 나는 그를 도울 의향이 있다. 라는 말인데 나는 그를 도울 텐데 라고 일반적으로 쓰고 이런 문장을 또 고치자면은 이거는 will이 되는 거예요, 이제. I will help him. If I have enough money, I'll help him. If I have enough money, I'll help him. If I have enough money, I will help him. If I have enough money, I will help him. 있다면 이라는 말인데 우리나라 말에서 있다면 이라는 말은 미래도 커버를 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여기에서는 그냥 저렇게 쓰는 게 더 맞습니다. 나는 그를 도울게. 돕겠다. 이렇게 해서 이 세 개의 문장을 알아야 돼요. 그걸 모르기 때문에 이런 게 나오는 거고 이런 문장 나오면은 나중에 또 얘기해야겠죠. We don't have any comment. Look at this. Okay? 이거 틀렸죠? 이건데 이거는 어, 많은 뭐 중에 하나이니까 많은 뭐에 해당하는 부분은 복수형으로 써야 한다. 이거거든요. 그 다음 이거 이것도 넣어줘야겠지? 당신의 친구들 중 친구 중 우리나라 말에서는 이걸 구분 안 하니까 일부러 구분 안 시켜서 써놓는 거예요. 틀리라고. 당신의 친구 중 한 명을 묘사하시오 라는 말인데 Describe one of your friends. Describe one of your friends. 이렇게 했고 다음 틀렸잖아. 음, 현재 진행은 비동사 플러스 ing. 저걸 몰라서 틀린 건 아니고 Running to를 쓰나? 저걸 저렇게 어디서 찾아 저렇게 쓴 거지? Running an election 쓸 텐데 저도 이쪽 어휘는 제가 공부를 따로 안 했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이거 이거를 유글리시 닷컴에서 run과 election을 검사를 해보면은
Election experts saying this is the best run election.
어, 관사 안 써요. 무관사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음, 지피티에서 문장을 한번 뽑아달라고 할게요. 나는 선거에 출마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 I will run, run, run in election이 나오나? Run for가 나오는구나. For. 하, 내가 이 문장 어디서 봤더라? 아, 아 피곤하다. 오케이. 그러면 run for election을 찾아볼게요. 증명해야 돼, 계속해서.
Uh, candidates run for election. It's opened up the opportunity for different sorts of folks to run.
Run for로 가겠습니다. 일단 더 검증하고 싶은데 너무 피곤해서 뭘 하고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아, 이거는 I am running for election 이라고 쓰겠습니다. 이거 숙제 추가를 해줘야겠지, 아무리 힘들어도. 그래, 하자. 오늘 숙제를 끝까지 다는 못 볼 것 같아요. 이 친구 것까지만 하고 그 다음 거는 못 볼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I'm running for election. I'm running for election. 이건 가까운 시일 내에 출마할 거라는 뉘앙스가 풀풀 풍기기 때문에 현재 진행으로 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ittle something on your face. <laughs> 됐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만 call it a day 하고 저도 쉬어야겠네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일단 좀 눕고 싶네요. 다른 거 다 제쳐두고 그냥 좀 누워있고 싶다. 자, 이렇게 했고 이것도 찍고 유튜브가 모퉁이를 네모나게 이렇게 좀 동글동글하게 깎았나 보네. 언제부턴가 이렇게 좀 보여요, 저런 게. 자, 여기까지.